모든 상담소. 정오에 주신 행복 매월 넷째 주 금요일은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과 함께하는 모든 상담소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인사법이 약간 바뀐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네, 잘 지내셨죠?
네.
모든 상담소에 이게 질문들이 최근에 이제 올라오는데, 이 질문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도 피드백을 주시더라고요.
어,
제가 너무 궁금했던 부분인데 모든 상담소 통해서 정말 많이 해소가 됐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도 연락이 와요.
음,
제 이제 지인분들은 들으시고.
어우, 네, 감사하네요.
네, 또 속 시원하게 저희의 또 신앙의 고민들을 해결해 주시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음, 아우, 부담스러워.
<laughs> 저는 좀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이 질문을 이제 제가 취합을 해서 목사님께 전해드리잖아요. 어머, 이런 질문에는 어떤 답이 나올까 궁금해하면서 늘 모든 상담소를 시작하는데, 아유, 들을 때마다 아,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해서 이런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구나라고 좀 저희의 어떤 지적인 것, 영적인 것, 어떤 그런 새로운 방향성이 제시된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 모든 상담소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부담을 드리나요, 제가?
예.
<laughs> 네. 자, 그럼 더 부담되시기 전에 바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릴게요. 제 주변엔 혼기가 지났음에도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지 저도 바울의 말처럼 혼자 사는 게 더 좋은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커져가고 있어요. 결혼하는 것과 하지 않은 것, 뭐가 더 좋은 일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질문도 상당히 재밌네요. 그죠?
네, 예.
<laughs> 근데 누구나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젊은 이제 청년들 같은 경우 사실 배우자나 결혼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잖아요.
음, 음, 음,
성경을 읽다가 이 바울의 말, 이 구절에 동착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지?
음,
라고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만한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아주 재밌는 질문이에요.
<laughs>
결혼하는 것이 좋으냐? 하지 않는 것이 좋으냐? 질문은 되게 단순하고 재밌는데 답변하기는 쉽지 않아요. 예, 더군다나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그렇죠?
그쵸. 맞아요.
그래서 답을 한마디 드리자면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거 결혼한 지가 25년, 만 25년이 지나가고 있거든요. 지났거든요. 예, 제가 결혼을 할 때 당시에 제 아내를 이렇게 바라보고 바라만 봐도 너무 좋은 거죠. 예, 바라만 봐도 너무 좋고, 이렇게 결혼하고도 뭐 10년 이상이 지날 때까지 저는 우리 아내에게 항상 당신은 100점으로 모자라. 그래서 항상 <laughs> 그래서 당신은 항상 110점짜리 아내네요.
어머, 스윗해라. <laughs>
내가 항상 그랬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한 100점입니다. 10점 깎인 거죠.
아, <laughs> 왜 그렇게 된 거죠?
<laughs> 인생을 살다 보면 그렇게 돼요.
<laughs>
예. 제가 지금 100점짜리 아내하고 살고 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예, 100점짜리 아내하고 살고 있는데, 이 가끔씩은 결혼하는 것이, 그 다음에 이제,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 그 다음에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이게 진짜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생각이죠. 내가 결혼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었을까?
음, 음,
지금 결혼한 지 25년 차고 100점짜리 마누라하고 살고 있는 제 생각이, 제가 가끔 하는 생각이에요.
음.
<laughs> 이런 말을 들으면 지금 당장에 이 질문하신 분들은 결혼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laughs>
분명한 건 뭐냐면 이 고민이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저한테는.
음,
그리고 앞으로도 미래에도 계속, 영어에서 미래 시제가 있거든요. 미래 진행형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미래에도 계속 진행될 거예요. 죽을 때까지 이 고민은 끝나지 않을 겁니다.
음.
그런데 이 고민을 해 나가는 그 당사자가 저잖아요. 이 고민하고 막 그냥, 그러니까 아내가 문제가 있는 것, 아이들이 문제가 있는 것 때문에 속에서 열불이 일어나는 거죠.
음.
그래서 막 수십 수백 번을 똑같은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해요. 알겠다고 얘기해요. 하루 지나면 똑같아져 있어요.
<laughs>
알죠? 목사님도 이제 결혼생활 쉽게 안 바뀌는 게 안 바뀌어요.
쉽게 안 바뀌죠, 네.
쉽게 안 바뀌는 게 아니라 안 바뀐다니까.
<laughs> 음,
이게 그나마 젊을 때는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강도가 있는데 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안 바뀌어요.
음,
그리고 더 이게 사투리로 그런 말이죠. 저지레 떤다고 그러거든요.
아, 음,
더 심해져요. 그러니까 내가 참아야 될 것은 점점 결혼 생활하면서 맞춰가면서 줄어드는 게 아니라 더 늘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죠? 이제 이 나이 50대 중반쯤 되면 결혼을 왜 했을까? 확 그냥 뭐 이런 나가 살아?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많이 하죠. 그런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런 고민들로 인해서 내가 성장한다는 거예요.
음,
이런 고민들로 인해서 점점 내 인격이 성숙해져 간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있잖아요. 사랑이 뭘까요?
오래 참는 거죠.
<laughs> 이런 교과서적인 답변이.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것에 정말 정말 부합하지 않나. 저도 사실 최근에 이제 자녀들을 키우면서 사람이 가족과 자녀 출산과 이것으로 인해서 성장한다라는 것을 저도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거든요. 아이한테 욱하고 화가 나다가도 아이고 내가 5살, 3살짜리랑 왜 싸우고 있지 하는 생각도 들고.
그게 이제 20살 돼 보세요. <laughs>
아, 끝나지 않는군요. 그런 게.
더 심해지죠.
<laughs>
그때가 좋았다. 어른들 많이 말씀하지 않으세요? 야, 그때가 좋았어.
네. <laughs>
뭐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런 비유를 하거든요. 예전에 제가 어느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20대 불꽃 같은 사랑.
음.
보통 로미오 줄리엣 같은 그 사랑, 불꽃 같은 사랑, 그게 아름다운 사랑일까?
음.
아니면 한 80대 전후된 노 부부가 앉아가지고 서로 그 남남 같아. 뭐? 아, 저거 좀 해요. 내가 당신이 이러는데 뭐냐면 떨어뜨려가지고, 아니 영감님하고 왜 그렇게 사세요? 그러면 영감님 아직 사랑하세요? 그러면 사랑은 진장.
<laughs>
어? 그럼 왜 그래서 저 인간 나 없으면 죽어. 불쌍해서 살아.
음.
불쌍한 거요. 저 인생 저거 얼마나 불쌍한데. 또 나 같은 사람 데리고 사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음.
20대 불꽃 같은 사랑이 깊은 사랑일까? 지금 80대 노부부의 이러한 넋두리가 깊은 사랑일까? 이런 질문을 하신 적이 있어요.
음.
그때는요, 교과서적으로 80대 사랑이요라고 대답했거든요. 근데도 사람들은 20대 사랑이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이건 다툼이라고 생각하죠.
음.
근데요, 진짜 사랑의 깊이는 상대방을 향해서 목숨을 걸 수 있는 사랑은 여기에 있어요.
음.
상대방의, 그러니까 뭐 치매 걸리거나 똥오줌 막 하면 그걸 치워줄 수 있는 사랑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사랑이란 그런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까 바울 얘기를 하시더라고.
음.
바울은 스스로 선택을 해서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음.
그걸 보고 나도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하는데, 바울이 결혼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선교를 위해서.
그렇죠. 결혼과 내가 결혼 생활을 병행해서 감당할 수 없는 일을 감당해내기 위해서 결혼을 안 한 거예요.
음. 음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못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특별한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이 결혼 생활이라는 것이 굉장히 뭐랄까요, 병행할 수 없는 요소이기 때문에 안 한 거예요.
음, 음.
스스로 선택해서 안 한 거라고요.
음.
그럼 제가 이제 이 질문하신 우리 젊으셨을 때 제가 볼 때 한 30대 정도 되신 분이 아닐까 이 생각이 드는데 이분한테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음.
뭐 그리 대단한 하나님 주신 큰 사역이 있어서 결혼까지 안 하시려고 하십니까?
음.
라고 묻고 싶은 거예요.
음.
성경이 비혼을 허락하는 경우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비혼을 허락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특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한 사람들에게 결혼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 외에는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음.
남녀가 만나서 자녀를 낳고 양육하고 또 그럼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 가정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 그것들 중에 선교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게 묻고 싶은 거죠. 바울이나 성경에서 말하고 하는 비혼의 이유는 명확해요. 그렇게. 그럼 오늘 이 시대에 결혼하지 않으려고 하는 젊은이들은 왜 결혼하지 않으려고 할까?
음.
지금 이게 지금 우리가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과 지금 상담하는 게 아니라 신앙에 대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제가 이 질문하신 분도 바울처럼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본인의 케이스가 바울처럼이라는 바울의 경우에 해당되느냐고 묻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게 아니라면 왜 결혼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라고 묻는 거예요.
음.
아, 물론 그렇죠.
그걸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우리 신앙인이니까.
네.
그러니까 아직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서 결혼 못하는 거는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음.
사랑하는 사람이 없고 결혼할 만한 사람이 나타날 때 배우자가 될 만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라고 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그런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왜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하지요? 라고 묻고 싶은 거예요.
음.
물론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 결혼하지 않는 거 다 뭐죠? 경제적인 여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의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시대에서든지 경제적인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음.
제가 결혼할 때도 25년 전, 만 25, 6년 전에 결혼할 때도요. 그때 저희 IMF 세대였거든요.
음.
IMF 때 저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IMF 막 끝나갈 때 97년에 결혼했으니까.
음. 아. 어, 네.
예. IMF 한참일 때잖아요. 예.
그렇죠.
전 그때 결혼했어요.
어.
정말 어릴 때 결혼했거든요.
음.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결혼해가 너무너무 가난했으니까 단칸방 하나 얻어서 부엌도 이름이 공유하는 그런 걸로 결혼 생활을 시작하셨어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은 상대적인 의미에서 경제적 어려움이지 절대적인 의미에서 경제적 어려움은 아니에요.
음.
어느 시대나 어느 젊은이들이나 다 동일한 이런 경제적 어려움은 겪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결혼하지 않겠다.
음.
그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이거죠. 둘째는 이걸 거예요. 내가 결혼해가지고 투닥거리며 살면서 내가 그렇게 사느니 그냥 차라리 결혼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살겠다.
음. 편하게. 음, 음.
그러니까 이 모든 기본적인 결혼하지 않으려고 하는 동기와 이유가 원인이 바울 같은 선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있지 않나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한 가지가 더 있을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요?
거기에 플러스, 이건 제가 좀 겪었던 제가 했던 생각이기도 한데, 제가 이제 여자로서 사역을 하고, 또 여자분들 저 외에도 이제 사역자가 아니더라도 젊은 청년들도 내가 어떤 선교 사역을 하겠다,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결혼을 하게 되고 가정이 생기게 되면 일단 출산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를 낳고 나면은 내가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중간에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플러스 돼서 고민을 하시는, 그러니까 사역에 대한 경력 단절이랄까요?
경력 단절.
선교에 대한 그런 것들을 열심히 못할 것 같으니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가 아주 막중하다면 바울 같은 경우일 거예요.
음,
그런데 내가 선교 사역을 해. 그러니까 결혼하면 지금 남편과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부부는 저는 그 동등하다고 보거든요.
음,
동등한 부부상의 질서는요. 기본적으로 부부는 동등하지만 이 동등함이 밸런스를 맞추는 경우는 뭐에 따라서 밸런스가 맞춰지면 하나님의 의지에 따라서 밸런스가 달라져요.
음,
그래서 아내가 하나님의 뜻에 근접할 때는 남편이 아내에 순종하는 것이 맞고, 남편이 하나님의 뜻에 근접할 때는 아내가 남편에 순종하는 게 맞죠.
음, 네.
그러니까 그게 동등하다는 의미예요.
음,
동등하지만 질서가 있는 이유는 뭐죠? 질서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케이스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내가 지금 목회 혹은 선교의 사역, 어떤 뭐 지금 뭐 직장 생활하는 사람 마찬가지예요. 일을 하고 있는데 내 남편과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이 의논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를 양육하고 키우는 것은 사역일까요? 아닐까요?
음,
그렇죠. 사역이에요.
음,
그죠? 애초에 내가 아이를 낳고 양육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이거 사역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사역으로 생각한다면 결혼을 하면 안 되죠.
음, 음,
근데 생각과 태도를 좀 바꿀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사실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음.
부모를 섬기는 거, 교회를 섬기는 거, 그다음에 친구를 대하는 방식, 내가 비즈니스하는 방식, 그다음에 사역을 하는 방식, 장사를 하는 방식, 내가 친구와 대화를 하는 방식, 이게 다 사역이에요, 사실은요.
음.
어느 것도 큰 사역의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사역, 선교라는 것, 그다음에 하나님 나라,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거든요.
네.
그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세워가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사역이에요.
음.
하나님의 주권을 세워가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선교인 거예요.
음.
그죠? 우리가 우리의 머릿속에 사역은 이런 것이야 라고 이분법적으로 구별을 자꾸 지어놔서 문제인 것이지 성경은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목회가 됐던 선교가 됐던 직장생활이 됐던 장사가 됐던 다 사역인데, 그 사역을 내가 너무 소중해.
음음. 음.
거기에만 집중하고 싶어. 올인하고 싶어. 그 어떤 것도 이 가치를 뛰어넘을 수 없어. 그러면 결혼하면 안 돼요.
음.
근데 결혼 생활도 사역이야.
음.
그리고 내가 아이를 양육하는 거, 이거 정말 하나님께서 큰 사역이라고 생각한다면 사역의 중점과 비중을 갖다가 내가 조정하는 거죠.
음.
조정하는 것이지 사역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경력이 단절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우리가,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은 경력 단절이라는 단어로 표현하지만 믿는 자들은 경력 단절이라는 말로 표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아이를 양육하더라도 내가 정말로 내가 하고 있었던 일들에 대한 의지가 있다면 그 일들을 차곡차곡 준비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랄까요? 아이를 양육하면서 내 전문성이라든지 내 것을 잃지 않을 수 있도록 자기 스스로 노력해 나가야 되는 거죠.
음.
이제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서 이러한 핑계를 대는 것들은 그야말로 핑계일 수밖에 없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다시 우리가 얘기를 돌아간다면 우리가 바울의 같은 경우가 아니라면 바울은 정말로 하나님의 사역을 하기 위해서 선교라는 큰 사역을 수행하기 위해서 집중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결혼 생활을 병행할 수 없다 스스로 판단해서 스스로가 선택된 비혼자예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저는 결혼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근데 결혼하면서 느껴지는 무슨 어려움과 고통스러움들, 이런 걸 통해서 사실은 뭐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혼하면, 저는 우리 아이들 지금 아직은 어린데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이니까 아직 어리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에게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말을 했어요. 너희들이 나중에 친구를 만나거나 이성 친구를 만나거나 결혼을 하게 된다면 딱 한 가지 조건이 제일 중요하다.
뭐냐면 그 친구와 대화 토론이 가능하냐.
음.
대화 토론이 가능하냐.
음음.
그리고 협의와 조율이 가능하냐. 이게 제일 중요한 요소로 봐야 된다.
음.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면요. 생각해 보세요. 한 30년 동안 특정한 가정의 문화 속에서 컸어요. 환경 속에서요.
음.
나 또한 특정한 문화적 환경 속에서 컸어요. 나하고 저 사람 틀려요.
음.
가정 문화가 틀려요. 이 틀린 사람들이 두 사람이 만난 거예요. 너 보면 너무 좋아. 이 하나로. 만났는데 살면 살수록 뭐가 달라질까?
음.
기본적인 성격과 성품의 차이가 달라요. 이 흔히 재밌는 건 뭐냐면 보통은 내 성품, 내 기본적인 성격과 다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 정반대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 좋아해요.
<laughs> 네.
왜냐면 내가 결핍한 것을 그 속에서 찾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근데 문제는 뭐예요? 결혼하고 난 다음에 내가 결핍한 것을 그분으로부터 채우기를 바랄 뿐만 아니라 내가 강한 것들 그 사람이 그대로 존중하기를 바래요.
음.
근데 그 사람은 또 어떤 반대 입장이겠죠? 자기의 약한 것을 결핍을 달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난 거예요. 이 사람도요.
음음.
보통 그렇게 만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죠? 결혼하고 난 다음에 충돌이 일어나요.
음.
끊임없이 충돌이 일어나요. 이게 문화 충돌이에요.
음.
그리고 싸움도 많이 일어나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힘들다는 거죠.
음.
근데 두 개의 문화가 만나서 하나의 문화로 이루어가는 과정이에요.
음.
그래서 뭐냐면 한국 사람들이잖아요. 참는 게 미덕이다 라고 하잖아요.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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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나중에 참는 어떻게 되죠?
<laughs> 터지죠.
뻥 터져요.
음.
이 터질 때는 뭐죠? 전쟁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지 말고 뭐죠? 끊임없이 무엇이 맞는가 협의하고 타협점을 찾아가는 일들을 해야 돼요.
음. 음.
결혼 초기부터.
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다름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다름이 한국 사람들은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떤 인식이냐면 다름을 틀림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다름이 없으면 내가 배울 기회가 없어요. 내가 성장하고 성숙할 기회가 없어요. 똑같은데 뭘 배워?
음.
그죠? 근데 결혼해서 항상 사람들 서로 되게 뭘 요구하죠? 나하고 똑같아지라고 요구를 해요.
음.
처음에 나하고 다른 것 때문에 그게 좋아서 결혼해놓고서는 나중에 나하고 똑같아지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음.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짓이야.
음. <laughs> 음.
이거만큼 이기적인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은 뭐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결혼의 과정은 고통을 감수하고 인내하는 과정이다.
음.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은 다름 때문에 내가 힘들어요. 그걸 참아내고 견뎌내는 과정이 사실은 결혼 생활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이것을 참아내고 견뎌내는 과정을 통해서 뭐가 이루어지냐면 상대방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이 쌓이기 시작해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아까 80대 노인네들 얘기했잖아요.
<laughs>
나중에 보면요. 안 돼 보여.
음.
제가 우리 아내한테 늘 그러거든요. 제가 우리 아내한테 그래요. 아이고, 당신 없는 나도 너무 불쌍한 인간이 될 것 같고 나 없는 당신 너무 불쌍할 것 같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한 달 한식 합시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요즘은 제가 그런다니까요. 처음에는 제가 우리 아내한테 그걸 요구했어요. 나보다 조금 더 늦게 죽어 당신이. 늙으면. 어? 근데 요즘은 내가 조금 더 오래 살게 그래.
음.
왜냐면 내 아내를 보면 연약해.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죽고 나면 아내가 힘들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아내를 먼저 보내고 내가 조금 더 늦게 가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살면서 뭐가 바뀐다고요? 살면서 뭐가 바뀐다고요? 상대방에 대한 나에 대한 인식과 상대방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진짜 하나가 되어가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 과정이 녹록치 않다는 거죠.
음. 그렇죠.
때로는요, 분노의 몸서림을 칠 때도 있어요. 네, 몸서림을 칠 때도 막 이혼의 생각이 불뚝불뚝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걸 하나씩 하나씩 인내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큰 행복을 맛보게 되는지 몰라요.
음.
그리고 부부가 서로 이렇게 하나가 되고 타협되는 과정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자녀들이 보면서 성장하거든요.
음.
그러면서 아, 부부가 되는 것은 저런 것이구나. 사랑이란 저런 것이구나 하는 것들을 배워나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나 된 가정의 모습들이 사실은 뭐죠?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결혼하는 목적과 기본적인 이유가 나의 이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라면,
음.
내 부족을 채우기 위해서 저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라면, 그러니까 방향을 조금 다르게 생각하죠.
음.
저 사람의 부족을 내가 채워주기 위해서, 그리고 내 부족을 저 사람이 채워줄 걸 기대하면서, 내가 하는 것은 당연지사고 저쪽에서 나를 위한 거는 기대라고 생각한다면 훨씬 더 아름답고 성숙된, 그 다음에 지금 경제적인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는데 규모와 상관없이 풍요롭게 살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규모와 상관없이 훨씬 더 풍성하게 살 수 있어요. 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결혼이라는 것을 바라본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
음.
결혼 생활 녹록치 않습니다.
음.
지금도 불뚝불뚝 그래요. 그런데요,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자라남을 느끼고요, 상대방이 자라나는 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결혼 생활하면서 뭘 느끼냐면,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저 사람이 나의 부족함을 채워줄 걸 기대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 다음에 나는 저 사람을 채워주기 위해서 라고, 그게 바른 방향인데, 보통 뭐냐면 저 사람이 나의 부족함을 채워줄 것을 기대가 아니라 당연히 채워줄 것을 줘야 된다고 당연시 여기고, 내가 저 사람을 채워주는 것은 기대로 거꾸로 생각한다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거기서 다툼이 일어나요. 늘 다툼이 일어나요.
음.
서로 간에 생각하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 정말로 내가 저 사람을 채워줄 것을 작정하고 저 사람이 나를 채워줄 것을 기대하는 쪽으로 방향이 바꿔가면요, 이게 얼마만큼 나에게 풍요로운 행복을 주는지 몰라요.
음.
이게 인간은 본질적으로 죄성이 있고 이기적이라 자기를 위해서 결혼을 해요.
음.
아니라고 말하지 마세요. 다들 자기를 위해서 결혼해요. 사랑한다고요? 그 감정과 느낌이 자기를 위한 거예요. 그래서 결혼해요. 근데 결혼 생활은 뭐냐면요, 이 방향을 바꿔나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정말로 인간됨이 뭔지, 정말로 하나됨이 뭔지를 체험하고 경험해 나가는 과정이 결혼 생활이에요.
음.
그 과정이 치열할 수도 있고요. 그 과정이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완성되어져 가는 것, 내가 하나의 인격으로 성숙되어 가는 것을 느끼게 돼요.
음.
그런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신다면 결혼에 대해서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크리스천들이 결혼에 대한 시각과 생각, 일단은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생각할 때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하나님의 사랑으로 <laughs> 상대를 사랑해야 이 결혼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바른 생각을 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저는 그래요. 동역자라고 말하잖아요.
음.
사역을 함께하고 동료를 만나는 것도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돼요.
음.
하물며
그쵸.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음.
그리고요, 선택하고 나면요, 그 다음부터는 책임을 져야 돼요.
음.
근데 요즘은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는다고요. 상대방의 책임만을 요구하지.
음.
이 방향을 바꿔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결혼 생활입니다.
음.
예, 그렇게 하면서 좀 더 풍요롭고 아름다운 그러니까 긍휼함이 생겨나요.
음.
상대방에 대한 긍휼함.
음.
예, 그렇게 하는 것이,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예, 십자가를 내가 져야죠.
네.
상대방이 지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맞아요. <laughs> 네, 저도 그렇게 해야겠다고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달에 또 뵙겠네요.
네.
다음 달에도 좋은 신앙의 질문과 또 답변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